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내 경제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 쉽고 재밌게 풀어보는 김고은의 경제썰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인데요. 내년에 엔비디아가 도입할 차세대 메모리 모듈 소캠 이 세대에 대해서 지금 최근 삼성전자가 이 소캠 투의 전체 물량의 절반 이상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게 되면서 삼성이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디램 시장의 주도권을 되찾는 것 아니냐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캠 같은 경우에는 씨피유 옆에 붙는 새로운 형태의 디램 모듈을 말합니다. 작은 기판 위에 엘피디디알 디램 네 개를 묶어서 만든 탈부착형 구조고요. 그래서 고장이 나면 바로 갈아 끼울 수가 있고 더 큰 용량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씨피유가 데이터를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는 내년 에이아이 서버부터 이 소캠을 본격적으로 좀 적용할 계획인데요. 엔비디아가 내년에 사용할 소캠 투의 물량은 총 이백억 기가비트인데 이 가운데 백억 기가비트, 즉 절반가량을 삼성전자가 맡게 될 예정입니다. 이십사 기가비트 칩 기준으로는 약 팔억 개 정도고요. 웨이퍼 기준으로는 월 삼만 장에서 사만 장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 전체 디램 생산 능력의 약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아주 큰 규모라고, 어, 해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남은 물량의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육십, 칠십 퍼센트, 그리고 마이크론이 또 그 나머지를 가져갈 것으로 업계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일 세대 소캠을 사실상 독점을 했었던 마이크론의 구도가 이제는 완전히 뒤집혀졌다라는 점인데요. 그 배경에는 삼성의 원비 디램 성능 개선이 있었습니다. 사실 올해 중반까지만 해도 삼성은 경쟁사에 비해서 원비나 원씨 공정에서 좀 뒤처졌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전영현 부회장이 재설계를 지-, 지시를 하면서 원비 디램의 수율과 속도가 빠르게 개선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소캠 투의 신뢰도 확보로 이어진 모습입니다. 여기에 삼성의 가장 큰 강점인 압도적인 생산 능력도 꼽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최신 공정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대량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서 지금 사실상 주도권을 가지고 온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번 수주를 통해서 삼성이 디램 전 제품군에서 회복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구나라고 판단해 볼 수도 있습니다. 범용 디램 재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 주에서 사 주 수준으로 낮아졌고 내년에는 원씨 디램 생산을 월 이십만 장 규모로 확대를 하겠다, 그런 투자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디디알 세븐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오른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는 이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소캠 역시나 새로운 메모리 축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제품이 에이아이 서버에는 동시에 들어가다 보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고부가 메모리 두 축을 모두 확보하게 되는 셈이고요. 결국 내년 메모리 회복 흐름에 있어서도 삼성전자가 조금 더, 어, 반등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도 시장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신제품 옴리클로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삼백 밀리그램 피에프에스 제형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인데요. 유럽에 이어서 지금 미국에서도 전제형 허가를 받게 되면서 사실상 글로벌 주요 시장에서 풀 라인업을 갖춘 유일한 바이오 시밀러가 됐다라는 평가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이런 옴리클로 같은 경우에는요, 그동안 이 백오십 밀리그램을 두 번 맞아야 했던 환자들에게 투약 편의성을 크게 높여주는 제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외 출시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네덜란드에서는 출시 첫날 국가 전체 시장의 약 칠십 퍼센트 입찰을 따내는 성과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남미에서도 흐름이 좋습니다. 브라질에서는 지난달 옴리클로가 가장 먼저 출시된 바이오 시밀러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미 트룩시마와 램시마 등 셀트리온의 기존 제품들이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옴리클로 역시나 빠른 안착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시장 확장은 곧 실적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기대감으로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은 올해 셀트리온의 매출을 사조 천칠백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일조 천삼백오십억 원으로 예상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수준입니다. 지금 셀트리온은 신약 파이프라인에 있어서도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항암제 분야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에이디씨 플랫폼과 후보 물질을 확보하고 있고 현재 두 개 물질이 임상 일상 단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결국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셀트리온은 옴리클로의 미국과 유럽에서 풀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남미에서의 빠른 확장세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신약 파이프라인 진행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보니 앞으로는 이런 제품 포트폴리오가 더욱더 확장되고 그렇다 보면 이 셀트리온이 글로벌 시장에서 좀 더 성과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전망들이 점쳐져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함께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경제 이슈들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이슈들로 준비해 볼 테니까요. 김곤의 경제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